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아하 엘에이에 와서 공연을 하고 지금은 어 디스패치 에이치디 포토 촬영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게 좀 더 빛을 잘 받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저께 공연을 하고 오늘 이렇게 아침 일찍 어, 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 저는 아까 옥상에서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또 너무 배경이 이뻐가지고 하늘도 이쁘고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사진 너무 잘 나올 것 같아요. 제가 최근에 이제 멕시코에서도 공연을 했는데 고산지대에서 공연을 하는 게 거의 처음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과연 어떨까 궁금했는데 어, 진짜 숨이 <laughs> 이렇게 쉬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진짜 신기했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식사하셨나요? 저는 아직 밥은 못 먹었는데 이따가 먹을 것 같아요. 오늘 촬영을 하고 저희는 아직 미주 투어 중이기 때문에 일단 산호세로 넘어갑니다. 네, 거의 한 달 정도 이제 있는 것 같은데 미주에서 그래도 이렇게 거의 월드 투어로는 두 번째 어, 방문을 하는데 사실 엘에이, 여기 지금 엘에이거든요. 근데 엘에이에서 엘에이에서는 처음 공연하는데 처음 공연하는데 공연장이 굉장히 크고 팬분들이 이제 반겨주시고 그래가지고 어, 너무 좋은 기억만 남고 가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미주 투어가 다. 여러분 저희 에이치디 포토 예쁘게 봐주세요. 저희 세븐틴도 예쁘게 봐주시고 디스패치도 사랑해주세요.
Camera roll. Ready action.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기는 엘에이 디스패치 에이치디 포토 촬영 현장입니다. 저는 세븐틴 민규고요. 지금 이곳은 엘에이의 한 게스트하우스인데요. 이곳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침 여덟 시부터 많은 스태프분들과 함께 어, 시작한 촬영이 지금 저의 개인 컷은 끝났고요. 음, 어, 오늘의 티엠아이를 말해드리자면 아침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는데 너무 써서 물을 좀 빼고 커피를 좀 빼고 물을 넣어서 먹었고요. 지금 울고 싶지 않아가 나옵니다. 울고 싶지 않은 뮤직비디오를 이곳에서 찍었는데 참. 그리고 엘에이에 오랜만에 와서 공연도 하고 쉬기도 하고 또 이렇게 촬영도 하고 여러 가지로 참 또 좋은 추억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서 뜻깊고 오늘 촬영하는 사진도 잘 나왔으면 좋겠고.
네, 안녕하세요. 어, 세븐틴 디노입니다. 네. 제가 이렇게 오늘 셀프캠을 든 이유는 오늘 디스패치와 함께 촬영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요. 어, 여기가 사실 엘에이예요. 오늘 이제 엘에이에서 디스패치와 촬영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많이 처음이 아닌가? 워낙 함께한 시간이 많아서. 근데 아무튼 되게 재밌을 것 같고 재밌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도. 그리고 오늘 티엠아이가 있어요. 오늘 티엠아이가 제가 오늘 머리를 하는데 지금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눈이 찌를까 말까 해서 이제 좀 이런 고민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헤어 디, 헤어 디자이너 선생님과 함께 어, 좀 눈을 어떻게 하면 안 찌를까 뭐 이런 고민을 했던, 네. 제가 촬영하고 바로 왔는지라 티엠아이가 이런 거밖에 없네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촬영도 열심히 해서 어, 캐럿분들께 좋은 사진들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 하루 화이팅!
오홀. 네, 오늘 저희가 엘에이에서 디스패치 촬영을 하는데 사진이 정말 너무 잘 나왔어. 와, 뒷배경이
배경이 너무 멋있다.
이런 식으로 네 나오는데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한, 항상 하, 한국에서 사진을 찍다가 뭔가 해외에 와서 이렇게 사진을 찍으니까 사진 느낌도 확실히 더 다르고 한국에서 자, 한국에서도 잘 나왔지만 뭔가 굉장히 다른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어요. 저희가 루프탑에서 찍은 사진들이 좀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 높은 건물들이 있어가지고 뒷배경에 그게 나오니까 뭔가 옛날에 저희가 그 울고, 싶, 울고 싶지 않아 뮤직비디오 찍었을 때도 생각나고 너무 좋아요. 이런 스튜디오 있는지도 몰랐어요, 엘에이. 너무 예뻐가지고 만족스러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따다다단. 원우의 셀프캠, 셀프는 아니지만 셀프캠입니다. 음. 질문을 해주면 안 돼요? 어, 엘에이는 자유로운 느낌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엘에이는 뭔가 분주한 느낌보단 되게 느긋하고 자유롭고, 그리고 건물들이 높지가 않아서 뭔가 뻥 뚫린 느낌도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일단 촬영 분위기는 사실 어제 공연을 하고 오늘 아침 일찍부터 하는 거라 멤버들이 좀 지쳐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다들 너무 밝고 분위기도 너무 좋아서 다행이기도 하고 되게 재밌기도 한 것 같아요 지금.
오늘의 티엠아이는 저렇게 멤버들이 놀곤 해요. 저렇게. 어떻게 노냐면은 줌을 이렇게 당겨서 보면 저렇게 <laughs> 대기 시간에 저렇게 놀곤 합니다. 와우. <laughs> 네, 저런 식으로 저희는 놀곤 합니다. 제가 아마 이 카메라를 들고 있지 않았다면 저도 저 중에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버입니다. 저 라면 먹는 거 셀캠으로 찍어드릴게요.
와, 근데 옆에서 우지 형이 어, 짜장라면을 너무 맛있게 먹네. 이건 한 입만 줄 수 있어.
응? 아.
야, 이거 진짜.
아니야.
난 딴 거 먹으려고 하고 있었는데.
원래 옆 사람이 먹는 게 진짜 맛있어 보이는 거거든. 그렇잖아. 그치, 승관아?
맞아.
대박이지.
와, 맛있어.
이제 짜, 짜, 짜파게티도 그 전자레인지 돌릴 수 있, 있게 나왔나?
이거는 전자레인지 돌리는 용으로 나왔나 봐. 아예 제 그 돌리라고 적혀져 있어.
음.
근데 안 돌렸어. 왜냐? 안 돌려도 맛있으니까.
버논님 무슨 라면 드세요?
브랜드 얘기해도 돼요?
네.
튀김 우동. 만약에 안 되면 우동 라면 먹어요.
튀김 우동.
난 짜장라면 먹어요. 이거 되면.
근데 사실 전 이런 컵라면 그 면보다도 이렇게 그 국물 맛에 먹는 것 같아요.
음.
너무 좋다.
사실 지금 밑에 컵라면이 엄청 많습니다.
음, 지금 저희가 엘에이에 와 있는데 저도 그렇고 멤버들도 그렇고 엘에이를 너무 좋아해요. 여기는 밖을 다니면 그냥 정면을 봐도 하늘이 트여 있어요.
음.
맞아.
그래서 그 시야가 너무 어, 너무 넓고 그래서 되게 심리적으로 여, 어, 안정적, 되게 안정이 되고 여유가 넘쳐.
시야가 넓어서 안정이 되는 거.
엘에이를 그래서 저희가 진짜 너무 좋아해요. 티엠아이를 말씀드리자면 어, 어떤 티엠아이가 좋을까요?
<laughs> 아, 티엠아이가 있어서 얘기하려 했던 게 아니에요?
아, 아, 얘기해야 돼서. 이, 이 팔찌는 제 엄마가 시카고에서 저에게 선물해 주신 팔찌예요.
어.
네, 안녕하세요.
으짜.
저는 지금
아, 디스패치 촬영을 나와 있습니다. 음, 뭐 엘에이에 와서 또 디스패치를 찍게 되니까 하, 또 어떻게 얼마나 이쁘게 나올까 정말 기대가 되고, 어, 오늘의 티엠아이를 한번 말해보자면 제가 어제 밤에 햄버거를 먹고 자가지고 여러분 뭘 먹고 자면 다음날 아침에 더 배고픈 거 아시죠? 그 위가 늘어나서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진짜로 죽을 것 같이 배가 고픈 거예요. 막 속이 너무 쓰려가지고 진짜 이 촬영장 도착하자마자 유부초밥이랑 라면을 먹었습니다. 네, 오늘의 티엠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옥상에서 촬영했어요. 여기 옥상을 가볼까요? 오, 저 여기는 오늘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우! 네, 아까 여기서 촬영했어요. 날씨도 좋고 날씨도 좋아요. 네, 이렇게 어, 디스패치와 함께 촬영을 또 했는데 이번 주도 굉장히 음, 잘 나오실 거예요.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고, 그리고 오늘 제가 제가 옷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Yeah. Yeah. 네, 옷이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날씨도 너무 좋고 이번 사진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 또 봐요. 빠이빠이.
안녕하세요. 승관입니다. 네, 디스패치 셀프캠으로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는데요. 이 쿵쿵쿵 소리는 이제 제가 가져온 배구공을 지금 원우 형이 지금 가지고 노는 소리입니다. 어, 우리 디스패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붓기 빼는 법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일단 내가 어제 좀 뭘 먹고 잤다 하고 좀 어, 뭐랄까 붓는 이유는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잠을 별로 못 자도 붓고, 잠을 너무 잘 자도 붓고, 어, 전날 뭘 먹었냐에 따라서 진짜 그 다음날 붓기의 차이가 정말 심하신 분들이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이제 뭐 각종 많은 관리를 받다, 받으면서 어, 뭐 관리사 분들과 뭐 의사 선생님 그런 분들에게 직접 뭐 필라테스 뭐 선생님 같은 분들께 직접 이렇게 전수받은 그런 방법들을 조금씩 알려드릴게요. 뭐 제가 정답은 아니지만 확실히 효과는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예전에 이제 도수치료사님께 진짜 배웠던 게 이거예요. 여러분 아시죠? 제가 예전에 아는 형님 나와서 여기 이렇게 가슴을 움켜쥐고 손으로 잡고 이렇게 입술을 쭉 내민 상태에서 쭉 내민 상태에서 쭉 올리는 거 있잖아요. <laughs> 쭉 올리면은 이제 여기가 확실히 너무 땡겨요. 이제 여기는 약간 턱, 턱 쪽이나 좀 이런, 이런 턱, 턱살이 접히시는 게 약간 고민이신 분들한테 딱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너무 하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이걸 한 오 분 동안 계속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확실히 이렇게 좀 착 내려간 느낌이 들었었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내가 여, 근데 여긴 이쪽 주변이라면 이쪽도 내가 좀 하고 싶다, 이쪽도 하고 싶다 하면은 이제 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좀 조정이 됐나? 어, 됐다.
수가 뭐가?
아, 붓기 빼는 영상 찍는다고.
붓기 빼는 영상 옆에 밥 먹어야지. 뭐.
그러면은 제가 또 이제 디테일로 좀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왼쪽 가슴에 손을 얹습니다. 손을 얹고 이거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 잡아주고 이렇게 딱 잡, 잡아주고
그리고 부르면 되는 거 아니야?
엘다주.
그 다음에
진짜.
그리고 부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을 보는 거야.
어, 뭐야?
동해물과 백두.
뭐 하는 건데?
아이씨, 이렇게 이렇게 오른쪽 보는 거.
스트레칭 하는 거야?
승관이의 붓기 빼는 방법.
어.
아, 그냥 목 근육, 목 근육 형은 좋은 거야.
나는 잘 안 붙던데. 그러니까.
나도 잘 안 부어.
음. 근데
어.
승관이 같은 경우에 잘 붓잖아. 그래서 이제 붓기 빼는 방법을 알려주는 거지.
여기를 선명하게 하고 싶다.
어.
그러면 여기를 잡아줘.
어.
여기 왼쪽 각을 잡아주고 그 상태에서 어 오른손 왼손 해가지고 잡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봐.
왼쪽 가슴 오른손으로 동해.
근데 궁금한 게 있어. 그러면 이쪽만 하면 이쪽만 날카로워지고 이쪽 안 하면 여기는 그러니까 거기 안 해, 만약에 한쪽만 해.
또 거기도 있지. 어, 응, 어, 어.
오늘은 어, 시간이 없었어. 이쪽만 하고 나가. 여기는 날카로운데 여기는 붓기가 아직 있어?
그럴 수도 있어.
어, 그래?
그럴 수도 있어.
어, 되게 신기하다.
어. 어쨌든 여기 근육을 당겨주면서 좀 이렇게 땡땡하게 하고 딱 풀리면서.
그럼 그거 잘못하면 비, 진짜 비대칭 될 수도 있겠다.
그치. 그런데 약간 어느 사람이 한쪽만 하겠어.
<laughs> 아, 아, 그, 아, 그치.
응. 응. 그래서 이쪽 오른쪽 보고 그 다음 고개를 쭉 들어주는 거야.
혹시나 해가지고. 어,
그 상태에서 <laughs> 이걸 내미는 건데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대각선 모양이 완성이 되죠.
오, 어, 그치, 그치.
자, 그 대신 처음부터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오른쪽을 쭉 봐. 당길 수 있는 만큼 당기고 그 상태에서 고개를 쭉.
오,
그러면 지금 그 근육이 정확히 당겨져요.
오, 좋네.
와, 진짜 밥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어?
어. 야, 진짜 하, 하나씩만 먹어봐.
그리고 반대도 똑같이.
어, 맛 없어 보이는데?
하나씩만. 딱 하나씩. 딱 하나 하나. 아, 붓기 빼려면 붓기를 만들고 난 다음에 먹어.
우와.
진짜로?
음,
장난 아니야.
음, 매콤해.
음, 맛있다.
완전 맛있지?
음.
오늘 똑같이 잡고
밥 먹을까, 나가서?
여기 바로 앞에 있어.
여기 보고 저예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랑 여기
뭐가?
여기 턱선에서 선명해지는 효과가 생깁니다. 그 대신 좀 오래 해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오래.
몇 분 해야 돼?
그리고 정말 아파, 너무 불편해도 그때까지 해야 돼요. 왜냐면 평소에 이 여기 근육을 당겨줄 일이 별로 없거든요. 특히나 이쪽은 더.
얘 이거 뭐 하는 건데, 이거?
나 붓기 빼는 영상 찍어달라 해서.
셀프캠. 형,
아,
그리고 귀도 정말 많이 주물러 주시는 게 좋은데 귀 쪽을 진짜 이렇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약간 쓸어준다는 느낌으로 쓸어준다면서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아시죠? 여, 여기 귀 귓구멍 그쪽 안쪽이랑 바깥쪽을 같이 세게 눌러주세요.
뭐, 뭘, 뭘 눌러야 된다고?
이 귀 이쪽 이 안쪽을 바깥쪽 세게 눌러주시면 그것도 좋습니다.
비지엠 깔아도 돼?
그리고 어, 아침에 좀 샴푸하실 때나 그때 두피를 세게 마사지를 많이 해주세요. 확실히 이제 저희 현대인 분들은 좀 휴대폰도 많이 보고 일에 지쳐서 굉장히 그 뇌 쪽에 스트레스가 많이 쌓여 있을 수 있어요. 머리 쪽으로 가는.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스쿼트 이런 것도 많이 해주시고.
스쿼트 하다 힘들면 어떡해?
힘들어도 좀 해야죠.
해야 되는 하체, 하체가 중요하지.
어쩔 수. 음. 한 스무 번 하고 쉬고, 스무 번 하고 쉬고.
현재 시간 일, 이, 삼입니다.
스쿼트 한 번 해. 화려한 불빛으로.
아무튼 붓기를 뺄 때는 정말 얼굴 주위의 모든 근육을 다 한 번씩은 뭔가 내가 풀어준다라는 생각을 해주신다면 확실히
그러시라고? 그게 맞는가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좋을 것 같습니다.
북한 사투 좋같습니다.
좋습니다.
이렇습니다.
요즘 사랑의 불시착 보셔서 사투리에 되게 맞으셨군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정말 정신사나웠던 승관이의 붓기 빼는 붓기 빼기 팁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원우의 점심시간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